안녕하십니까, 체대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와블맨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게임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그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다운받아 봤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앞에 지금 경비원들이 보이죠? 이 경비원들을 피해서 위층으로 올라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일 층부터 시작을 하는데 일단 제가 조금 해봤어요. 그래서 십삼 층까지 올라왔고요. 십오 층에 가면은 보스가 있다는 건가? 그럼 일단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경비원이랑 똑같은 옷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옆으로 가면 이렇게 옷을 갈아입어요. 그럼 경비원들 눈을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애들이 뭐지? 뭐지? 이렇게 물음표가 나오죠? 이렇게 눈속임을 하고 위층으로 올라가 줍니다. 지금 제가 아직 낮은 단계여서 그런지 굉장히 쉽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 무슨 상자가 있어요. 얘네 이렇게 치면 이렇게 보내요. 아, 그 보내면 내가 열쇠를 먹을 수가 없는데? 아, 알겠다, 알겠다. 이렇게 해서 여기 전기 있죠? 이걸 눌러서 일단 얘네를 가운데로 보내고 저 오른쪽에 보이는 발판을 누르면 전기가 찌직 나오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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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가 나와서 경비원들을 다 기절시켜요. 그럼 이 틈을 타서 이 금고에서 일단 돈도 좀 꺼내주고 이렇게 가운데 열쇠를 먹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되게 쉽죠? 십사 층 클리어. 이게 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은 카드 하나 먹고 이제 여기서는 계속 눈을 피해서 도망가야 되거든요. 일단은 금고에서 돈 좀 먹어주고, 그리고 제가 보시면 지금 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총으로 이 경비원을 쏠게요. 이렇게 쏘고 올라갈게요. 예! 그리고 이 총은 한 명을 죽일 수가 있는데 쿨 타임이 있어요. 이 쿨 타임이 삼 분 사십 초가 있는데 제가 방금 한 발을 사용했으니까 삼 분 사십 초 후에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이거 뭐지? 바람? 선풍기? 아, 이렇게 밀어버리는구나. 바람으로. 바람으로 밀어버리고 계속 바람을 끕니다. 이렇게 해서 위층으로 올라가요. 어, 아주 쉽죠? 이번에는 경비원은 없어요. 경비원은 없으니까 일단 나가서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열쇠를 먹어요. 열쇠를 먹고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들어가요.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저 옆문으로 들어가야 돼. 옆문으로. 다시 바람을 타고 여기로 들어, 여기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서 열쇠로 문 열고 올라갑니다. 이게 봤을 때는 별로 재미없어 보일 수가 있는데 막상 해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일단 카드 먹어주고 문 열고 들어간 다음에 이 전기, 전기 꺼주고 바람을 이기면서 앞으로 가서 열쇠를 먹어줍니다. 열쇠를 먹고 다시 나가주고 열쇠로 문을 열고 올라갑니다. 십팔 층 클리어. 지금 밑에 보면 경비원이 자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일단은 나가서, 이거 뭐지 이거는? 이거는 무슨 발판이지? 일단은 돈을 먹어줄게요. 전 금고 가서 돈을 털고 발판을 한번 밟아주면, 아, 이렇게 문이 열리는구나. 그럼 경비원 자고 있을 때 몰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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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열쇠를 갖고 오고 살짝, 어! 경비원 놀리려다가 잡혔어요. 다시 다시. 그래서 문 바꿔주고 열쇠만 슬쩍 빨리 먹고 다시 문 바꿔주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여기서는 일단은 나가서 나가서 카드 먹어주고 여기서 발판 누르고 열쇠 먹고 올라갑니다. 이십 층까지는 되게 되게 금방 깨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또 가방에서 이렇게 먹어주고, 이 사람 뭐지? 박사님인가? 누구세요? 당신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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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당신? 당신 누구야? 나가! 나가! 문 바꿔주고, 뭐야? 저 박사님 같은 사람 밖으로 떨어졌는데요? 이십이 층입니다. 지금 누워있는 건 또 경비원인가? 설마 이거 장례식장 아니겠죠? 뭐야? 장례식장이야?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뭐지? 어, 이번에는 경비원들이 다 한 방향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는 발판이거든요. 발판을 짜르륵 밟아주면 <laughs> 다 날라갔어. 일단은 카드 하나 받아주고 저는 바로 그냥 올라가 줍니다. <laughs> 너무 웃긴데 게임이? 뭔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 이거 무슨 발판이지? 아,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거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가주고 여기서 또 발판을 밟아주면 떨어질 거예요, 경비원들이. 어, 둘 다 떨어졌어요. 그럼 금고 한번 털어주고. 나도 잘 수 있나? 이야! 이야! 안 되네. 나가자! 나가자! 아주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단 열쇠를 구해서 박사님을 구해줘요. 박사님이 가죽 구두를 주셨어요. 도망쳐! 아, 이렇게. 오, 이십오 층 클리어. 자, 이번에는 아, 또 이렇게 애들을 떨어뜨리는 거다. 눌러서 경비원을 떨어뜨려요. 그럼 뭐지? 하면서 들어갔다가 다 같이 떨어집니다. 그럼 제가 다시 화장실에 들어가서 열쇠를, 열쇠를 가지고 오고, 짠! 클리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가서 일단 열쇠를 먹고, 어, 뭐야? 아, 이렇게 그냥 한눈판 사이에 슬쩍 나오는 건가 봐요. 자, 이번에는, 음, 어, 뭐야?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한눈 팔게 한 다음에 다시 갑니다. 가서 열쇠 카드 받고 다시 들어옵니다. 빠르게. 이 경비원들은 똑똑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 보이는 데는 그냥 방이라서 안 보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가면 보입니다. 어? 뭐야? 뭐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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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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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막 쫓아오는데? 근데 아까 제가 무슨 신발을 받아서 스피드가 빨라져가지고 도망을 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음, 뭐지? 이번에는 이걸 눌러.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여기 가. 뭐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서는 이 와이파이 같은 거? 아, 저거 전기 그거 끊는 건가 보다. 이거, 해- 어, 뭐야? 아, 이거 상자 갖다가 이렇게 올려놔야 되나 보다. 상자 올려놓고, 나와서 카드 먹고, 열쇠 먹고, 지금 위생이 중요할 때니까 손 한번 씻어주고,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리고 올라갑니다. 삼십일 층 클리어. 그래서 안 볼 때 슬쩍 가서 가방 먹어주고, 이렇게 도망칩니다. 도망치고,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자, 이번엔 어, 카드 먹고 여기 들어가서 일단은 금고 털고 금고 털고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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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저도 갑니다. 저도 가고 가서 열쇠 먹어주고 이거 문, 문 바꾸고 아, 문 바꾸고 들어갑니다. 자, 자, 들어가! 들어가! 예! 어, 근데 미스테리 스테이지 이게 뭐죠? 미스테리 스테이지? 아, 광고를 보면 잠금이 해제가 된다는데 일단 광고 한번 보고 와볼게요. 나이트 플링? 나이트 플링이라는 맵이 따로 있나봐요. 이걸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아, 이게 맵이 엄청 어둡네요. 그래서 제 캐릭터 주변만 이렇게 밝게 볼 수 있나봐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로 들어가서 뭐야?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있고 런닝머신 있어. 런닝머신도 있고 경비원인가? 열쇠, 어, 열쇠 여기 있다. 열쇠 없고 누구야? 누구세요? 계단이 어딨지? 어, 계단이 어딨지? 아, 여기 있구나. 계단. 오. 아, 이 맵은 총 여덟 개 레벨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 여덟 개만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여기 뭐야? 여기 둘이 뭐 놀고 있어? 뭐야? 너네 왜 화장실에서 둘이 같이 있어? 너네 뭐 하고 있었어? 미안. 가면 어, 경, 경비가 누가 자고 있고 열쇠는 어딨죠? 열쇠. 아, 열쇠 저기 옆에 있다. 그럼 버튼, 어, 이 버튼 눌러주고 아, 이 버튼을 뭔가로 눌러, 누르고 있어야 되나 보다. 상자 다시 끌고 와야겠다. 상자를 끌고 안 돼! 상자를 끌고 나가요. 그냥 상자 말고 그러면 이런 거 뭐 끌 수 없나? 의자. 의자를 끌고 어, 이렇게 의자 받쳐놓은 다음에 이렇게 열쇠를 먹어주고 여기로 간다. 오, 클리어. 레벨 삼입니다. 그래서 뭐지? 아, 밑에 지금 경비원이 있어요. 경비원이 밑에 있고, 나가는 문은 여기 있고, 경비원이 지금 여기 들어가면 경비원한테 걸리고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 들어가서 열쇠를 얻고 들킵니다. 자, 빠르게 눌러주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가서 열쇠 얻고 빠르게 나와줍니다. 나와서 나와서 이렇게 후! 레벨 사. 여기로 가면 음... 아, 약간 미로 같은 방이네요. 어, 경비원! 우와! 걸릴 뻔했어, 걸릴 뻔했어. 뒤로 가서 이 전기 꺼주고, 전기 꺼주고, 이 방에 가면 열쇠 있고, 빠르게 클리어합니다. 오, 미로 같은 방이네요. 어, 경비원 안 볼 때 옆방으로 넘어가지고 열쇠 꺼내고, 오! 경비원 있으니까. 아, 이거, 이거 눌러야 돼. 버튼 눌러야 돼. 이렇게 눌러놓고 경비원이 가면 빨리 가! 이렇게 슬쩍 옆으로 나와서 저 옆으로 또 가야 돼. 경비원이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빨리 빠져나와서 이렇게 클리어. 예! 이번에는 나가는 문은 지금 오른쪽에 보이고 일로 가면 조심조심. 지금 경비원이 자고 있고 왠지 이 방 안에 열쇠 있을 것 같은데, 어, 열쇠 여기 있다. 경비원 침대 안 건드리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 옆방으로 가볼까요? 와! 걸렸어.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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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경비원 방으로 가서 조심조심 조심조심 열쇠 꺼내고 경비원 들어갔고 열고 이거 버튼 눌러서 문을 열어줄게요. 문 열어주고 경비원 또 들어가면 슬쩍 가지고 탈출! 드디어 마지막 팔 단계입니다. 팔 단계도 빠르게 한번 깨볼게요. 일단 여기에 무슨 버튼이지 이거는? 아, 이걸 문 여는 버튼이구나. 여긴 아무것도 없고 이쪽으로 가면 조심조심 가볼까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서 이거 발판 누르고 기다렸다가 문이 닫히면 지나가요. 그래서 경비원 오니까 옆방에 숨고, 그래서 눌러서 경비원 보내버리고, 경비원 보내버리고, 이거 누르고, 어, 나 열쇠가 없는데? 열쇠 어딨지?
아, 열쇠가 저기 있구나. 그럼 어떻게 깨는 거지, 이거를? 아, 먼저 이거 전기를 킨 다음에 바람 불어서 전기로 보내요. 어, 나 가면 되겠다. 이제 완전히 알았어요. 확실히 알았어. 여기 지나가고 전기 킨 다음에 바람 불어서 기절시키고 이거 전기 끄고 갑니다. 전기 끄고 가서 열쇠 먹어주고, 아까 문이 어디였지? 여기 있다. 탈출! 예! 아, 그냥 이거 다 클리어 하면은 보상을 주네요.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오늘은 제가 와블맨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그냥 구글 플레이스토어의 순위권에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귀엽고 쉽고 재밌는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도 올라가고 머리를 좀 더 써야 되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더 재밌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